이천이십오 년 일월 서울 금천구 아파트 실거래가 top ten 바로 시작합니다. 십 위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입주한 중앙아파트입니다. 십이 평형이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구 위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입주한 낙원 아파트입니다. 이십 평형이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팔 위는 이천일 년에 입주한 원평오차입니다. 이십이 평형이 삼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칠 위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입주한 진도 이 차입니다. 이십사 평형이 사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육 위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입주한 벽산 삼 단지입니다. 사십이 평형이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오 위는 이천이 년에 입주한 각산 아파트입니다. 삼십일 평형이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이천 년에 입주한 벽산 일 단지입니다. 사십이 평형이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이천이 년에 입주한 금천현대입니다. 삼십이 평형이 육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이천십구 년에 입주한 이편한 세상북 썬더타워입니다. 이십오 평형이 칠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입니다. 이십오 평형이 팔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